높은 이자를 무릅쓰고 돈을 빌렸지만 상황이 호전되지 않아 쉽게 상환할 수 없는 사례가 늘어남에 따라 불법 추심 사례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서영 변호사입니다. 우리는 흔히 영화 속에서 조직폭력배나 건달들이 상인이 운영하는 매장에 찾아가 난동을 부리고 심지어는 채무자에게 목숨을 위협하고 폭력을 휘두르는 장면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와 같이 채무자의 채무 변제를 목적으로 채무자에게 폭력을 휘두르거나 피해를 입히는 행위를 불법추심 혹은 불법 채권추심이라고 하는데, 오늘은 이 불법추심이 정확히 어떤 것인지 알아보고 불법추심 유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상적인 채권추심을 먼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채권자는 보유한 채권을 채무자에게 직접 추심하거나 채권 추심회사에 위임해서 채권에 관해 추심할 수 있고, 채무자는 가진 채무만큼 성실히 채무를 변제하는 것이 의무가 맞죠. 그런데 채무자가 사회적 약자 위치에 있는 경우에는 이를 보호하는 것이 타당하기 때문에 채권추심법에 따라서 필요 이상의 채권추심 행위를 규제하고 있습니다. 불법추심에 대해서 제가 설명드릴게요. 불법추심이란 단어 그대로 채무자의 채무 불이행에 대해서 채무 변제에 대한 요구를 합법적이지 않은 방법으로 진행하는 행위를 말하는데요. 요즘에는 폭행뿐만 아니라 에스엔에스 및 메시지 등 다양한 방법으로 채무자에게 피해를 입히는 사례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불법추심 유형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요즘에는 스마트폰이 보급화되면서 개인의 정보를 알 수 있는 방법이 많아졌기 때문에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불법추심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채권추심법에 나오는 유형들을 통해서 불법추심 유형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채권추심법 제구 조 제일 호에 따르면 불법추심이란 채무자 또는 관계인을 폭행, 협박, 체포 또는 감금하거나 그에게 위계나 위력을 사용하는 행위를 말하는데요. 이는 우리가 가장 흔히 알고 있는 유형으로 영화나 드라마에서 자주 보는 것처럼 채무자에게 폭력이나 협박을 가하는 행위라고 볼 수 있습니다. 불법추심 유형 두 번째는 허위사실에 관한 유형으로 채권추심법 제구 조 제사 호에 따르면 채무자에게 채무에 관한 거짓 사실을 알리는 행위도 불법추심에 포함되는데요. 연체 기간을 일부러 과도하게 늘려서 채무 연체에 대한 이자를 과다하게 청구하는 사례가 이에 포함되는데, 주채무자가 채무를 정상적으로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주채무자가 아닌 보증인에게 변제를 요구하거나 채무자의 채무 금액을 일부러 부풀려서 말하는 행위도 불법추심에 포함됩니다. 세 번째 유형으로는 채권추심법 제구 조 제칠 호에 따라 채무자 외 타인에게 채무자의 채무금액이나 채무 불이행 기간 등 채무에 관한 사항을 공연히 알리는 행위도 엄연하게 불법추심에 해당되는데요. 채무와 관계없는 사람에게 채무자의 채무 상황을 말하면서 채무자를 압박하는 사례가 이에 포함됩니다. 마지막 유형은 채권추심법 제십일 조 제일 호에 따른 무효이거나 존재하지 아니한 채권을 추심하는 의사를 표시하는 행위인데요. 만약 채무자가 소송을 통해 채무를 변제하지 않아도 되거나 변제해야 할 채무가 존재하지 않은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채권자가 이를 무시하고 추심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와 같은 경우도 불법추심에 해당되기 때문에 채무자는 이에 대해 불법추심 신고를 진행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채무자에게 폭력이나 협박을 통해 변제할 채무를 독촉하는 행위인 불법추심과 채권추심법에 따른 다양한 불법추심의 사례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요즘 같은 어려운 시기에 높은 이자를 무릅쓰고 돈을 빌렸지만 상황이 호전되지 않아 쉽게 상환할 수 없는 사례가 늘어남에 따라 불법추심 사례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만약 정식으로 등록되지 않은 대부업체를 통해서 고금리 대출을 상환하면서 위와 같은 불법추심을 조금이라도 당했다면 불법추심 신고나 전문 변호사를 통해 하루하루 숨통을 조여오는 불법 채권 추심으로부터 벗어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욱 알차고 재미있는 정보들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